이게 저희 제가 지난 일, 이 교시에 했던 슬라이드에서 되게 중요한 내용이었어요. 참고선 잡기. 그래서 제일 먼저 찾아야 될 선이 손등선이라고 했죠. 그래서 손등선, 손등선이 어딘지 잘 모르시겠으면 이렇게 손가락이 시작하는 부분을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손등선을 긋는 이유가 여기서 손가락을 시작하려고 긋는 거거든요. 손가락이 시작하는 부분을 긋다 보면은 약간 이렇게 위로 볼록한 곡선이 그려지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손목선. 손목선은 손목에 가장 가는 곳인데요. 이 손목뼈를 딱 지나서 딱 가장 가늘, 가늘게 잡히는 그 두 양쪽을 이제 이어주면은 이게 손목선이 되겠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손가락 길이를 봤을 때 손등이랑 크게 차이가 없는 거 여러분들 보실 거예요. 그래서 나머지 그림들에도 전부 다 손목선, 손등선, 손등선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이렇게 잡을 때 보면은 너무 대충 그냥 휙휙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이게 정확하지 않으면 그림도 같이 정확하지 않게 되겠죠. 그러니까는 지금 정확하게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잡는 선이니까 같이 정확하게 좀 잡으려고 애를 좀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몇 가지 손에다가 손등선, 손목선을 잡았는데요. 아직 표시를 안 한 손들이 있어요. 이 손들은 뭐냐면은 어, 꼭 그리지 않으셔도 나중에 참고만 하셔도 될 것 같아서 제가 일단은 많이 그리게 되는 손에만 이렇게 손목선, 손등선을 잡았습니다. 근데 이거 보시면은 여러분이 이제 그 모델을 그릴 때 주로 다들 어, 손을 밑으로 향하고 있어요. 아니면은 뭐 어깨, 허리에다가 걸친다거나 그래서 뒤에서 앞으로 나온다거나 그런 손들이 주로 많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손들은 꼭 연습을 하셔야 돼서 제가 지금 어 그냥 손의 구조를 알기 위해서 그리는 이 손 말고 나머지 다섯 가지 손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했으니까 여러분이 나중에 집에서 해보실 때 이 다섯 가지 손 위주로 꼭 연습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나머지 손들도 그려보면은 많이 공부가 되겠고요. 그래서 제일 먼저 손의 구조를 알기 위해서 이 손을 먼저 그려볼게요. 일단 여기 프린트에 손목선, 손등선을 잡았으면 스케치북에도 마찬가지 손등선과 손목선을 먼저 표시를 해줘야겠죠. 이렇게 손등과 손목을 표시를 하고 나면은 대충 손가락 길이를 잡으실 수 있어요. 손가락 길이는 손보다는, 아, 손등보다 약간 길게 이렇게 잡았어요. 그리고 지금 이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약간 모양이 이렇게 마름모로 돼 있어요. 손등까지가 제일 넓고 그 다음에 손에서, 어, 손목까지 또 가장 가늘고, 그리고 엄지손가락은 약간 다르게 이렇게 꼭 그 주전자에 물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붙어 있다 그랬죠? 그래서 그 모양으로 엄지손가락만 이렇게 따로 좀 붙여주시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손등을요, 사 등분을 하세요. 사 등분을 대충 하면은 세 번째 손가락을 먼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긴 손가락을 기둥처럼 먼저 그릴게요. 이렇게 세 번째 손가락이, 어, 기둥처럼 그려지고, 그릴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로 갈수록 가늘어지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긴 넷째 손가락 그려주시고요. 그 다음으로 새끼손가락. 새끼손가락은 세 손가락에 비해서 좀 짧다 그랬죠. 그 다음에 조금 넷째보다 짧게 둘째 손가락 그려주시고요.
네, 이렇게 그리고 손목뼈 살짝 잡아주시고 이제 팔까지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대략적으로 이 모양을 완성을 시켰어요. 여기에 이제 손톱 위치 대충 잡아주시고 이대로 완성하고 끝내시지 말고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선 연습하는 방법 있죠? 선 정리하는 방법. 지우개를 눕혀서 지워주시고 지우개를 눕혀서 지우면은 어, 쓸데없는 선들은 좀 대략 지워지고 이제 내가 보고 싶은 선만 살짝 남는다고 그랬죠? 이렇게 지운 상태에서 다시 이제 선 정리를 해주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선 정리는 늘 강약을 좀 줘서 선 정리를 하는 게 보기가 좋다고 그랬어요. 지금 제가 손톱을 좀 먼저 잡았는데요. 어디다 강약을 넣어야 될지 잘 모르겠다고 하신 분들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약간 들어오는 부분에는 더 진하게, 나가는 부분은 조금 가늘게 이렇게 그려주시는 게 되게 자연스러워요. 그 다음에 넷째 손가락. 그래서 지금 거의 직선으로 그리고 있죠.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단순화해서 그리는 거를 지금 연습을 해서 너무 복잡하지 않게 또 이렇게 막 디테일하게 사실적으로 그리려다 하다 보면은 전체적인 비율이나 지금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그 형태에 대해서 좀 공부가 안 되고 그런 부분들이 엉성하게 그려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단순화하게, 그래서 거의 제가 직선 사용하고 있어요. 이렇게 직선으로 그리기 위해서는 여러분 지난번에 선 연습했을 때 직선 연습하신 거 있죠? 그거 좀 잘 해두셔야겠죠. 직선도 상당히 그리기 어렵다는 거 그때 아마 선 연습 해보시고 아실 거예요. 네, 이렇게 정리까지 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첫 번째 손 완성을 시킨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정도 더 표현을 해볼게요. 이번에는 어, 이 손을 한번 그려볼게요. 이게 이제 손등까지 그 손가락 끝 손등을 그리는 방법을 좀 설명을 할 수 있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할, 하겠습니다. 이 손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허리고 여기 힙이에요. 그래서 허리에서 힙으로 흐르는 이 곡선에다가 이 손을 걸쳐놓은 상태예요. 많이 취해지는 포즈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허리에서 힙으로 흐르는 이 곡선을 좀 표시를 해줘야겠죠. 인체를 먼저 살짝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서부터 오는 음, 팔 모양, 그리고 손이 지금 꺾여 있어요. 이렇게 꺾여 있죠. 꺾이는 손, 팔이 조금 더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잡으셨던 손목, 그 다음에 손등 표시하시고, 그러고 나면 조금 더 잡기가 쉬워지죠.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은 좀 따로 이렇게 붙어 있고요. 그리고 이 손등, 지금 잡아놓은 손등을 또 사등분을 해야겠죠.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사등분을 하고 위에 있는 손가락을 먼저 그려주세요. 위에 손가락에 손등 부분을 먼저 그려주세요. 그리고 첫 번째 마디를 조금 짧게, 나머지 두세 마디를 좀 길게, 또 마찬가지 셋째 손가락이니까 조금 둘째보다는 길게 이렇게.
넷째 새끼손가락. 이렇게 먼저 손등 윗부분을 먼저 그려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밑부분을 약간 마디며 곡선을 살려서 이렇게 그리는 거죠. 네. 이렇게 그리면은 이제 여러분이 어려워하시는 좀 손 중에 하나예요. 이 표현이 좀 여러분이 이 뒤에서 밖으로 앞으로 나오는 손 많이 힘들어 하시거든요. 표현을 대략적으로 마쳤습니다. 마찬가지로 지우개로 필요 없는 선들 좀 지워내시고요. 선 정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몸에 흐르는 선 먼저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팔이 오고, 그 다음에 살짝 주름진 모양, 그리고 손가락, 그 지금 손가락 좀 자, 크게 그리는 편이기 때문에 저희가 실제 인체 들어갔을 때보다 조금 손톱이나 이런 디테일들 더 많이 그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때 연습을 해두시면 나중에 뭐 이제 정말 일러스트레이션 시간에 이렇게 손톱이나 이런 거에도 되게 디자인 넣어서 막 그려주시거든요. 그럴 때 많이 도움이 되실 거니까 좀 이렇게 작게 그릴 수 있을 때, 아니 크게 디테일하게 표현하실 수 있을 때 좀 표현들 많이 해보세요. 그 다음에 그 앞에 그 손등선 먼저 이렇게 잡고 있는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안쪽 선. 네, 이렇게 잡으시면은 지금 이제 두 번째 손 대략적으로 완성이 됐어요. 나머지 손들 여러분 반드시 음, 꼭 그리셔야 돼요. 굉장히 많이 표현되는 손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리시고, 지금 제가 설명드린 방법으로 손등선, 손목선 프린트 먼저 잡고, 그 다음에 어, 스케치북에도 그걸 잡고 손가락을 대략 사 등분을 해서 거기서 이 손 윗부분, 손등 부분을, 손가락 등 부분을 먼저 그리, 직선으로 그리고 나머지를 곡선으로 이렇게 그리는 식으로 한번 해보시면은 손 그리기 그렇게 어렵지 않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